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교원 노조. 이게 과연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까요? 최근 미국 상황 보면
노조가 교사 권익 지켜주고 그래서 교육질이 좋아진다. 이런 주장도 있고
반대로는 너무 경직된 시스템 만들고 변화를 막는다. 뭐 이런 비판도 있고요.
팽팽해요, 아주.
좀 상반된 증거를 보여주는 연구 두 편 있더라고요.
네.
2007년부터 2023년까지 미국 전역의 교사 파업을 쫙 분석했다고요.
이 연구는 지난 16년간 27개 주 610개 교육구에서 총 772건의 파업을 차단했어요.
교사들은 원하던 걸 얻었나요? 보상이라던가 근무 환경이라던가.
네, 결론부터 말하면 보상하고 일부 근무 환경 측면에서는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주 정부 정책 결정자들한테 보내는 일종의 강력한 정치적 신호로 작용한 거라고 해석하더라고요.
자, 그럼 이제 이 두 연구 결과를 한번 종합해 볼 시간이네요.
노조가 파업이라는 힘을 사용하면 여전히 교사들 처우 개선이나 교육 자원을 확보하는 데 상당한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걸 보여주죠.
청취자 여러분께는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?
무엇보다도 교원 노조의 영향을 정말 단순하게 평가하기는 어렵다, 이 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노조의 존재 자체하고 노조가 파업 같은 행동을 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거죠.